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. 봄한철 격정한 인내한 나의 사랑은 지고 있다. 분분한 낙화. 한 잔은 떠나간 너를 위하여, 한 잔은 너와 나의 영원했던 사랑을 위하여, 한 잔은 이미 초라해진 나를 위하여, 그리고 마지막 한 잔은 미리 알고 정하신 하나님을 위하여.
행주야 뭐하노?
아이고, 빈 배 왜 올라가 있어요? 물도 없는데. 예?
아이 그냥 생각나서 이것저것.
또 깡소주도 먹었네 이거.
깡수 좀 먹지 말라니까.
아이 뭐 그럼 뭐 어떡해. 뭐 좋은 거 뭐 먹으러 간다더니 언제 가.
아, 여기 좋은 안주가 있는데.
그래, 아니 안 그래도 어? 오늘 그 굴 먹으러 왔잖아.
아니 근데 그놈의 굴을 맨날 왜 그렇게 그냥 사시사철 찾고 있는 거야?
굴이 남자한테 진짜 좋잖아.
그렇지
맞는 얘기예요, 맞는
어?
그렇지 그렇지.
얘기야.
아는 형님이 계신데 그 형님이 육호선이거든.
아, 아,
근데 얼마 전에 이 굴 먹고 늦둥이 나왔고.
아, <laughs> 참나.
어이?
야!
아유 무시라.
아이고.
아유.
대단한 거잖아. 어?
아니 육, 육십에 저 늦둥이면 와이프도 상당하네.
야, 우리는 그거 먹고 어?
아, 맞네.
힘 좀 내보자고.
예, 동생들 만들어줘. 동생들 만들어줘.
아이고.
내도 막 늦둥이 나와보려고.
나 아빠라 나 아빠.
어?
아니 근데 니 저 먹, 먹지 않아?
아, 아니 묶은 게 아니고 지졌어.
야, 여기네 여기.
야, 벌써부터 이 바다 향이 아주 진동을 하는데요.
어? 야, 맛있겠다. 야, 빨리 가자.
아, 불, 불향이 안 진동하네 진동.
여기 가자, 여기 여기. 어?
스태미나 공장이다. 스태미나 공장.
오늘 술 많이 먹지 마.
아유 알았어요.
안전이래.
야, 이 물 먹어야 돼. 어?
이 저 저 굴 구이를 저
구이도 있고 찜도 있고 생굴도 있고요.
다 먹어야지.
야, 아니 이 사람 백숙 박사인 줄 알았더니 굴 박사네.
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굴백숙이야.
왜 근데 저
닥터 오이스타, 닥터 오이스타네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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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오늘 공장 한번 하여튼 다시 한번 가동시켜보자고.
자, 사장님.
근데 뭐야 쓸 데가 있나?
사장님.
뭐 있겠지 뭐. 네.
야, 이
아, 여,
야,
지기네. 에?
아니,
외국 애들은 이거 보고 깜짝 놀라는 거예요.
왜?
유럽 이런 데서 불란서 애들은 걔네들 이거 한 여섯 일곱 개 놓고서 레몬즙 찍 뿌려놓고서 막 팔십 유로, 백 유로 주고 받고 막 그래.
팔십 유로면 얼만데?
비, 비싸지 뭐. 뭐 하든
얼만데?
팔십 년
뭐 한 십만 원 돈 넘게 받아요.
아, 그래?
아이고.
그래요.
그럼 이거 한 백만 원 되겠네, 백만 원.
이천 원 하니까.
불란서 애들이 이거 보고서 우리 막 굴 마시는 거 보고 막, 막 bonjour 뭐 merci beaucoup 막 super super 이러면서 Merci beaucoup merci merci beaucoup 진짜.
메르치 메르치 볶음. 메르 메르. 아 여기 있는 사람 맨날 굴 먹으니까 이거 봐 그냥 활력이 넘쳐가지고 안 쉬고 하잖아.
그러네. 어? 일찍 넘치세요.
어우.
야,
이건 좀 보세요, 이거 좀.
야, 이, 이, 야, 이 뭐야?
이야. 이 목이 뭐예요, 이게? 바다의 우유 아니에요. 자, 나 먼저 먹어보리다.
야, 드셔 드셔. 와.
이거
아이고.
야, 야, 무 봐라, 무 봐라.
초장 아, 안 하나?
초장을 왜 찍어 먹어?
아유, 그냥 먹어야지.
굴은 그냥 먹는 거야.
이야.
아, 띵호와.
멋지나?
띵호와. 아우.
아이고, 야, 난리다, 난리야.
아유.
야,
좋다, 좋아.
잡으시고 내가 하나씩 드릴게.
어, 하나씩 줘, 하나씩.
야, 야, 하긴 하긴 들어라.
이거, 이거 뒤집어야 되는 거 아이가?
어이?
자, 이거 잡으시고,
아이고.
야, 잠시만요.
잡으시고.
자, 우리 멋진, 어? 한시간 시원하게 이 굴 먹고 우리 참 열정 있게, 어?
음. 예.
올해 마무리 잘하고 내년에도 멋지게 한번 가보자고.
예. 자, 자, 열정,
자,
자, 일 점, 일 점.
열정, 열정.
늦둥이 나세요.
아,
아이고. 하나도 안 비리고, 이건 뭐,
이 배추에다가.
야, 대단하다, 대단해.
씨알도 엄청 크고, 음.
음.
이 말이 되나 이게? 어?
이게 잘 씹어야 돼. 얘가 진주 같은 걸 품고 있을 수도 있어요.
아, 그래?
음, 그렇지 않아요?
없어요, 사장님.
자, 정 선생, 하나 고단했고, 자, 우리 한잔 합시다.
아이고, 고생 많으셨습니다.
한 번 더 봐드릴게요. 예, 아유, 멋있어. 야, 대단하네, 대단해. 응?
음.
음, 음, 음.
아이고, 잘 먹네. 난 저기 멀리서 보니까 지 저 잔발 씹어 먹는 줄 알았네. 노란색 똑같아서.
입에 없는데,
야,
굴을 먹었는데 굴이 없어.
자, 한 잔 넣고.
야, 야, 조금 먹어봐라.
아이고,
음.
야,
입안에 서해 바다랑 우리가 같이 다녔던 이 산이 같이 들어오는 것 같아. 아, 음. 이게 날굴 생굴이에요.
더럽다, 더럽다. 음.
음.
야, 이게, 이 알이 말이 되나 이게?
이게 뭐고 이게?
응? 야,
바다의 우유, 바다의 우유.
이게 굴이 아니라
바다의 우유.
물 한 방울 안 놓치잖아.
야, 이 국물이 이 알이, 어? 이 말이 되나 이게?
이게
알이 있는데도 또 알을 먹네.
야,
인 말이 필요 없다. 말이 필요 없어.
아니 이게, 야, 이 말이 되나 이게?
음,
응?
이거 얼마나 고마운 일이에요.
그래.
이 바다가 이렇게 매해마다 맛있는 굴도 내어주고.
그 옛날에 저 기억나나?
그러니까.
여 저 기름 유출돼가지고.
아, 아,
그래, 요 앞바다 태안이 여기 아주 난리밤이었지.
그래, 여가 그건데 그때는 저 우리 학생들이 먼저 선생님 우리는 저 기름 닦으러 안 갑니까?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학교 다 같이 버스 해가지고 그 가서 닦고 오고 막 그랬다.
아. 아이고. 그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싱싱한 어? 오이스타를 먹을 수 있는 거죠. 안 그래요, 영남회장?
그래, 어.
영남회장.
어, 어.
응.
안 그래?
그래, 맞아.
그래, 응, 그래, 응.
그래, 열정 있게 우리가 국민들이 다 힘써가지고 간 거잖아.
그렇지, 아나바다 운동 얘기한 거 맞지? 어? 다 그리 된 거야.
그래, 먹어봐.
잡수세요.
많이 많이 물어. 응.
그 예전에 우리가 아이엠에프 때 어? 그 금모으기 운동으로 우리 국민이 아주 하나로 대동단결했잖아요.
씨발 그때 돈 있는 놈들은 하나도 안 하고 다 그냥 어? 서민들이 그냥 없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해가지고 나라 살렸지 뭐.
그래도 뭐 결과적으로 잘 살았다 뭐 이런 얘기예요. 코로나 팬데믹도 우리 국민이 일치단결해서 다 같이 극복할 수 있도록 우리 한번 예 힘을 줍시다. 어, 자, 자, 어,
아유, 맛있어, 맛있어.
잘, 잘 비웠네, 잘 비웠네.
어, 자, 자.
응.
맛있어, 맛있어. 아 뜨거. 에이.
야, 이게 뭐야?
야, 찜이가.
한 솥이네, 한 솥.
오,
이야.
오, 야야.
브라보, 브라보. 아, 가리비도 있네. 자, 장전합시다.
자, 장전, 일발 장전.
장전.
야. 야, 이거라. 어? 이거네.
아이고, 이거 봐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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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음.
맛 좋지?
야, 누가
맛이 어떠노?
운다 울어. 어머니 생각나서 또.
아, 뜨거워라.
아니, 누가 여기다가 굴 맞는 게 아니고 이렇게 캐스터네츠를 넣어놨어.
<laughs> 똑딱서.
기자
됐죠?
꿈을 싣고서.
짜자자.
얘 이제 그냥 생으로 먹어, 생으로.
야, 아니 찜도 맛있네. 에? 야, 광룡이 비린 거 싫어하는데 님 잘 먹네. 에?
맛 좋네. 음, 음, 하나도 안 별로. 음. 음.
이놈아, 네가 이기나 내가 있나 보자. 아이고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렇게.
근데 이게 굴이 음. 이게 통영이랑 좀 다르네. 아니 그, 그 충무시에서 나는 거는 그 이게 좀 짜잘하이. 어?
음.
이게 바다향이 확 나는데 요건 좀 약간 다른 맛이네. 이 구워 먹어 그런가?
음.
통영굴은 이제 사이즈가 좀 좋고 서해굴은 향이 좀 좋고 뭐 이렇게 보시면 또 어리굴은 또 향, 어리굴이 제일 그 향이 강해요. 바위굴 있잖아요.
아니야, 통영이 향이 좋은 거지.
그렇지, 통영이 향이 좋지.
그러니까 통영 향 좋은데 어리굴, 어, 어리굴이라는 것도 있어요.
네가 뭘 얘기했어?
어리굴 조그만 거 이제 어리굴 젖으로 만들어 먹는 거.
자, 그럼 술잔 비었으니까 술 한잔 따라줘야지.
아, 야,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뭐 이게 뭐야?
이게 오늘 또 우리가 저기 공장을 개시하려면은 아예 제대로 가야 된다고.
야, 이거 페파 소주네. 어이구,
좀만 받아요. 고주!
고주다 이거.
고주네, 고주.
오주.
아니 이래 먹는 거 맞나? 이게 왜 이래 먹노? 그냥 먹으면 되지.
오랜만에 공장 가동하는 날인데 제대로 먹어야지.
이거 멕시코 애들 꼭 그거 데낄 데낄라 먹는 것 같아. 자,
이게 코리아 데킬라야.
<laughs> 오늘 밤 검, 건승하십시오.
그래 그래 그래.
건승하세요.
어이구,
아유, 약간 칼칼하잖아 소주가.
매콤하네.
음.
야, 아니 정신없이 먹네. 정신없이 먹어. 어?
아이고, 대눈 감추듯이 먹었어. 대눈 감추듯이.
아 잠깐, 이 사진이랑 찍었네. 아니 태규, 태규야, 어, 우리 사진 한번 찍자.
오케이 오케이.
어? 아니 굴 이 사진 한번 찍어야지.
맛있어 이거 아주.
야, 이 봐봐라. 어? 야, 가구수 물어. 어?
야, 맛 좋겠다.
야, 야, 영남회장 오늘 과식하는데
야, 뭐 과식이야. 이거 와가지고 어? 이런 거 먹으려고 왔지.
이거 먹고 겨울잠 푹 잘라 그러나?
어? 자, 우리 사랑하는 회원들, 자 나눠드리겠습니다.
아유, 우리 우리
아이고,
어.
이태조 씨부터,
완일이고 이게.
자, 자, 자,
아이고,
이태조 씨부터.
자, 그릇 주시. 예.
아이고. 야, 이거 해가지고.
아, 싸무 싸무라.
아이고, 고급 레스토랑.
어?
잡아, 잡아, 잡아. 이거 김치 한 장으로 줘.
야,
그래, 그래, 김치, 김치. 어?
야,
야, 그냥 이천이십이 년 복, 복을 내가 다 받는 것 같네, 미리.
아이고, 뜨거운 동치미 국물 마셔. 아, 감사합니다, 주여.
오호 프로 뭐라. 어?
아유, 잘 먹네.
용길이가 역시 잘 먹어. 어? 용길이가 가장 잘 먹어.
음, 야,
물건, 물건.
정 선생님 좀 여기 넣어줘.
내가 드릴게.
이 저라.
어, 그래 그래. 저리. 정 선생.
아, 그래. 응.
어.
됐어, 됐어, 됐어. 정 선생님 줘, 정 선생님 줘.
대단한 복이야.
그래, 정 선생 여기 회장 좀 줘. 라면 못 먹었어.
그래 그래.
어 그래, 그래, 라, 라면 라, 라면 한 먹자.
영남이 아까부터 못 먹더라고.
그래 그래.
응, 그래.
야,
아유, 잘 먹는다.
그래, 예, 내, 내 한입 먹을게.
저 선생 그때 얘기한 그 주식이 많이 떨어졌다면서?
그래, 그래, 요즘 저 지금 난리가 나가지고 지금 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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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
또 떨어졌어? 아이.
뜨겁다. 호호구로 물어.
그 주식 떨어진 거 그 아, 재수 씨가 알던데.
이제 한번 전화 한 통 해주고 와, 지금 빨리.
그래, 그게 맞지.
먼저 얘기하는 게 나아, 매도 먼저 받는 게 나아.
그렇지, 그게 낫지.
우야 우야노.
나도 모르겠어요.
아 참, 아, 딱 참말로.
아, 전, 전화 통화하고 온나.
씨. 나 그, 그, 금방 올게. 응. 아이고 씨.
아이고.
아, 배불러 죽겠네. 야를, 됐나?
응, 저.
우리 영남회장이 마지막 <clears throat> 우리 건배사 한번 부탁드려요.
그렇지.
자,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이죠.
예.
네.
제가 굴굴구루로 제가 건배사를 하겠습니다.
예.
굴복하지 말고 굴지의 의지로
어이. 어이.
예.
인생을 굴러가자.
오케이.
골골골. 아우.
아유, 잘 먹었다.
잘 먹었습니다.
아, 잘 먹네.
아 근데 저 술을 다 먹었는데 운전 누가 하노?